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회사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십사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어, 노터스, 노터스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터스는 오늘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어, 자, 제 노터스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노터스. 어, 사월 십삼일 날에도 마지막으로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어, 뭐, 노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가격이 이렇게, 어, 빠지게 되면서 우리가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어, 최근에 봤었고, 뭐, 현재는 우리가 생각하는 레벨까지 가격이 빠져주고, 어, 현재 가격이 조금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종가까지는 이제 플러스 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이제 고가까지는 이제 한 십이 점 칠 퍼센트 정도로 뭐 진행이 됐었네요. 어, 그래서 이 노터스는 현재 뭐 제가 보는 관점은 좀 올라가는 쪽으로 계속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것도 사실 그게 상장이 된 거는, 어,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에 상장이 되고 나서 현재 폭락을 이제 한 뒤에 이제 저점 찍고 나서 이제 반등 세게 주고 거의 박스권 구간을 진행이 되다가 현재 시점에서 좀 이제 올라가는 구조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어, 현재 제가 보는 관점에서 좀 적절한 시점에서 매수가 잘 진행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꾸준히 조금 이제 노터스는 좀 꾸준히 홀딩을 이제 해주면서 올라가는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라면은 요런 이제 삼만 육천 원대 가격대를 좀 이제 retest를 이제 하고 아마 이제 돌파를 하려는 이제 그런 이제 움직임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런 이제 시점에서 저항을 이제 받더라도 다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돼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빠르게 뭐 매도를 이제 칠 수도 뭐 있을 것 같은데, 어, 한 삼십일, 어, 한 삼만 천 원대, 삼만 이천 원대 수준? 이 정도 수준에서 뭐 일 차 매도를 뭐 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매도가 일 차 매도 레벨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퍼센테이지로 치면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요렇게 이제 일 차 매도 포인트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전량에 대해서는 이제 추세를 끌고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노터스는 이 정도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노터스 여기서 뭐 짧게 리뷰 마무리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